전 오늘 서촌으로 여행 갑니다. 읽을 책이랑 편집할 거랑 다 챙겼어요. <laughs> 그리고 이게 옷가방 경복궁역에 맡기려고요. 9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단백질 챙겨 먹어야지 하면서 먹으려고요. 화이팅! 경복궁에 왔어요. 일단 짐부터 맡기러 가보겠습니다. 숭 놓고 닫았습니다. 잘 되나? 오케이. 점심 먹으러 가봐야지. 7번 출구로 가봅니다. 헐, 눈이 오네요. 이따 숙소 가면 진짜 멋있겠다. 눈 오는 날 식당. 분위기 좋죠. 여기서 오이 샐러드 먹어보겠습니다. 신난다. 아니, 먹으러 왔는데 이번 주부터 갑자기 런치 메뉴를 안 한다고. 와, 근데 네이버에 공지를 해주던가. 그래서 지금 다시 원래 먹으려고 했던 샐러드 가게로 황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결국 찾아둔 밥집으로 왔습니다. 곰탕이 나왔습니다. 블로그 후기 봤는데 여기 밑반찬이 엄청
그러니까 그게 아니 대광리, 신탄리, 철원 거기가 한 연대야.
다양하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다양하네요.
한 사단이야.
와, 눈 오는 거 진짜 예쁘죠? 서촌 오시면 곰국 먹고 싶으실 때 여기 진짜 추천 추천. 제가 진짜 나를 기가 막히게 잡은 것 같습니다. 눈 오는 날 서촌이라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더 레퍼런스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무슨 점심시간이라고 문을 안 연대요. 헐. 제가 누구입니까? 파워제이 아닙니까? 다 대책이 있습니다. 베어 카페라는 북카페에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중정이 멋진 카페인데 눈까지 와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제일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래요. 내년엔 사봐야지. 책 구경 한번 해볼까요? 이거 내가 샀던 건데. 이 책들. 엄청 유명한 딸기 케이크 가게예요. 오늘만 여행 왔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얼스없이 딸기 케이크를 먹어보네요. 오늘 여행 왔으니까 오늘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치즈가 아니라 요거트라서 좀 덜 달아요. 다행인 느낌? 엄청 맛있어요. 커피 대신에 루이보스티 주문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완전 대박. 잔도 귀엽고. 아니, 여기는 내가 가고 싶었던 빵집인데 가려고 하는 쇼핑몰 맞은편에 있네요. 헐. 클립 두 개랑 이거 인덱스랑 이거 필사북이랑 해서 사려고요. 대단해. 또 flex. 하하하. 서촌 스코프다. 스콘 유명한 곳인데 그냥 갑니다. 물품 찾으러 왔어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미 엄청 아늑하네요. 전 오늘 오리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오리방. 힘들긴 한데 보람차네요. 이제 체크인 해볼게요. 와, 너무 아늑하고 너무 좋아요. 어떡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아, 너무 아늑하고 너무 좋다. 여기 진짜 대박인 게 1박에 10만 원인데 이렇게 욕조까지 있어. 개인 화장실까지 다 있고 욕조까지 있다니. 한옥에서. 진짜 짱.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책들이 많네요. 여기 마스다 미리 책도 있고 아무튼 시리즈도 있고. 아, 뭔가 하루만 머물기에는 너무 아쉬운 그런 공간입니다. 짧고 굵게 썼어요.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일식집인데 오늘 오게 되네요. 치킨 남방 정식이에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일본 여행 온 기분 들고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통인시장 가서 간식 좀 산 다음에 제가 예약한 바로 가려고요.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타코야끼를 샀습니다. 하하하. 가기 전에 여기 잠깐 들려볼게요.
너 스티커 하나만 살까? 난 이런 게 졸라 바보탱이 같잖아.
여기가 바로 제가 너무 가고 싶었던 마창입니다.
제가 술을 못 마시니까 노알콜로 직접 만들어주시고 있어요. 박사의 맛으로. 완성됐습니다.
근데 좀 안 좋더라고.
진짜 맛있어요. 과자도 맛있고.
여기 제일 좋아요. 제가 지금 연기로 계속 올해 연기를 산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이 이렇게 안 좋은 일을 이렇게 한 번에
어, 진짜로, 진짜로.
안 좋은 일이 한 번에 가.
점수가 2000에 있거든? 점수가.
그거 먹을 왜?
나이키가 그쪽으로 가려고 그랬어. 진급을 하면서.
아, 나이키가
그래서 진급을 하면서 2000으로 가자마자 장염을 두 번이나 걸렸어.
우와, 되게 좋은 기다.
진짜 그래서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스트레스 5만 가지가 있기 때문에
좋은 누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근데 동생이 아마 소개시켜줄지. 그러면 부담되겠지.
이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두 번째는 따뜻한 걸 만들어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이건 따뜻한 차예요. 차, 차, 차.
말도 안 돼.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쓴 방명록입니다. 설레서 잠을 못 자서 일찍 일어났어요. 아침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8시. 8시에 서촌은 처음이라서 너무 신기하고 좋아요. 여행 온 기분 뿜뿜? 어제 눈이 많이 와서 길이 얼었어요. 조심해서 걸어요.
제가 오늘 아침 먹으러 온 가게입니다. 세이오트라는 가게예요. 여기 분위기가 엄청 사랑스럽죠. 엄청 예뻐요. 요거트가 나왔습니다. 주문한 요거트. 이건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오트 차이티예요. 맛있어요. 이거 진짜 상콤해요.
오늘 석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물로 오트밀 쿠키를 주셨습니다. 잘 먹을게요. 서촌에는 왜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이 많은 건지. 단백질이 아무래도 부족해서 편의점에서 계란이랑 견과류 사왔어요. 이게 먹던 버릇이 있다 보니 노력 안 해도 이제 되는군요. 먹고 이제 좀 이따 요가 가보겠습니다. 안녕. 이제 요가 끝났고 밥 먹으러 가보려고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소고기 부추덮밥 먹으려고요. 소고기 부추덮밥 주문했어요. 미역국이랑 반찬도 푸짐하고 잘 먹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더숲 초소책방까지 걸어서 30분이길래 가볼까 했는데 짐이 많아서 포기. 차 마시러 가겠습니다. 차 마시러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카페인 안 들어간 티는 노란색부터 갈색까지래요. 루이보스 밀크티가 나왔어요. 아니다. 루이보스 밀크티가 아니지. 오렌지 진저샷. 이거 생강차가 좋다고 해서 마셔보려고요. 오늘 마지막 코스에 왔습니다. 올라이트 문구샵. 엽서랑 노트 데리고 갑니다. 그냥 먹으러 왔습니다. 먹고 가자. 타코 진짜 맛있어 보인다. 맛있는 타코 먹어보겠습니다.
But in mere moments, multiple of them all simultaneously in a sandwich they call the everything. I'm here with Mickey Himself behind me, startup the owner, and he's going to be walking us through the preparation of the sandwich. Now it starts with tomato pie. For me, I was thinking a literal pie crust filled with tomato. It's not that. It's essentially a pizza crust with tomato on top of it. Is that right? That. You get the tomato pie, showcasing their homemade marinara sauce and pecorino romano cheese, helping the
오늘의 마지막 코스 인화하러 왔습니다. 대체로 이런 느낌입니다. 몸이 갑자기 안 좋아져서 이제 진짜 집에 갈게요. 즐거웠던 서촌 여행 안녕.
오늘 저녁은 샐러드에 오트밀입니다. 이제 집에 와서 여행 첫째 날 일기도 쓰고, 오늘 느꼈던 생각들을 서촌에서 산 노트에 한번 적어보고 잠들려고요. 와, 이런 노트 진짜 찾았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번호로 넘버링 되어 있고 심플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드디어 이 노트에 쓸 마스킹 테이프 드디어 씁니다. 연령으로 되어 있는 마스킹 테이프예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런 것 좀 좋아합니다.